아내가 신입인가?
감사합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반영을 한다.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난 남원에 와서 시내버스는 처음 타보는 것 같아.
남원의 백이 번 버스를 타고 버스 여행을 하도록 할게요.
주촌 면사무소가 우리가 내려야 되는 곳인가 봐. 여기 대놓고 산수유 밭이네. 산수유 밭이요! 그냥.
다시 다시.
여기, 어머니 여기 운봉이에요?
여기 운봉이에요?
감자탕 고기 실한 거 봐.
간단하게 그냥.
음.
이맛 저맛 먹어봐도 흑돼지가 최고로구나!
하이! 얼쑤!
아, 배불러.
야,
한숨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피곤해지지?
아, 피곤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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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시 차야, 몇 시?
아, 아까 삼십 분 차였어요. 한 시 반.
몇 시야? 야, 니네 다 시계가 있네.
그 옛날 그 이런 걸 뭐라고 하죠? 대합실.
그렇지.
어, 뭐 그런 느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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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예, 안녕하세요. 아, 어르신들 다 지금 버스 기다리시나 보다.
아, 좋다. 이거 좋네.
운봉에 대한 얘기 아는 대로 조금
운봉하면 철쭉 유명하지, 철쭉이.
어, 뭐 철쭉 유명해요?
철축제가 있지, 철축제. 철쭉 다래봉. 철쭉 다래봉. 아, 바래봉이구나.
다래는 먹는 거고.
다래봉이 아니고 바래봉.
바래봉, 그렇죠.
그렇죠. 세상 바래봉에 철쭉 축제가 있다고. 곧 있으면 하겠는데?
지금 철이지 않을까? 지금?
어, 하겠는데, 맞아요.
어, 저기 왔네.
아, 이거 배, 이거, 이거 원래, 원래, 원래 배를 안 펴, 그러면?
어, 커피 배달 왔네. 아유,
편하게 쉬어가시면. 십오 분이나 남았어. 커피 한잔 했으면 좋겠다. 아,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언제부터 이렇게 배려했다고.
쉽지는 않은데.
이제 고생할 건가 본데요?
아, 그래? 아, 이런 느낌인가?
예.
이거, 이거, 이게
잘 생각해보면
예.
친한 사람들끼리 먹는 거야.
새 식구가 오면 그래도 그날은 잘 해드렸어요, 우리가.
네.
그, 그럼.
아.
그럼 두 번째 친해지길 바라는 퀴즈 시간을 하겠습니다.
아, 퀴즈.
아이, 약한데, 지금.
아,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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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먹고 먹고.
이번 퀴즈의 주인공은 윤상필.
아, 나도 나를 모르는데.
서로를 알아갈 시간이 없었던 거지, 그동안.
자, 윤상필 씨의 첫 키스는 몇 살 때였을까요?
이거 그냥 찍는 거네. 키스?
그렇지. 상표 정도면.
뽀뽀 아니고? 그러면 최소한 타액이, 타액이.
아유, 좀.
에, 진짜, 진짜.
아, 더럽게, 진짜, 형님.
나는, 나는 호기심 있어.
열다섯.
열다섯. 형님은?
난 일단 열일곱.
열일곱.
열일곱. 열일곱 살이 고등학교 일 학년이거든.
열다섯이면 중이야.
그러니까 중이에 하기에는 그냥, 그건 남들이 욕해.
한 번씩 기회를 더 드리도록 할게요.
그렇지. 그거 아니라는 소리지, 우리가.
정답은 없어요?
자.
정답! 열여섯.
형 자꾸 낮추네. 키스라고 생각할 정도의 어떤 기본기는 있어야 되는 거니까.
스무 살.
스무 살은 너무 늦지 않아?
안 그래.
정답은 스무 살이에요.
네. 스무 살이잖아. 아! 저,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봤지?
술을 스무 살에 해, 야. 한 열다섯쯤 해야지.
저도 되게 빨리 하고 싶었는데 스무 살에 이제 여자친구 생기고 나서 그때 처음 하게 됐어요.
네.
음.
잘했어요. 스무 살 때 하는 거지.
예. 예.
키스는.
너는, 너는, 종현이는, 종현이는.
응? 열다섯, 열다섯.
나는 우리 와이프 만나다 했어. 나는 우리 와이프 만나다 했어.
그런 거 아니에요?
아유, 됐어요. 다음 문제 넘어가요, 다음 문제. 아유.
두 번째 문제는 윤상필이 가장 가보고 싶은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이거만 맞추면 돼. 아. 아! 난 느낌이 왔다. 얘기해도 돼요?
예.
그 노래 때문에 어, 나이지리아. 나, 왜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 얼마나 좋은데?
다른 나라야?
예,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있어?
예. 정답!
어!
하나, 둘, 셋! 정답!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아, 정답은? 내가 가라.
하와이! 하와이!
아니, 잠깐, 이건 팁을 주는 순간 내가 알았어. 우리나라도 있다.
이천십육 년 윤상필의 소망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소망을 어떻게 알아?
아니, 뭐, 소망이 뭐, 한 해 한 해 다르냐, 너는?
아유, 늘 갔죠.
혹시 음반 내는 거?
정답. 빚 갚는 거?
<laughs> 그거 작가 소원이고.
아, 뭐 비슷해요. 비슷해. 예.
어? 정답! 돈 많이 버는 거.
점점 정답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정답. 돈으로 맞아보는 거?
헤이.
팁 하나 줘요, 그래도. 이게 결정.
팁은
가장 나다워요. 힌트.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정답!
깜짝, 깜짝아. 아, 깜짝아. 아,
정답!
정답.
깜짝아.
로또 맞는 거?
정답입니다.
야, 세상에 그걸 소원이라고.
아, 일단 뭐 장가도 가야 되고, 장가를 가려면 좀 깔끔한 상태에서 가야 되니까 빚도 좀 갚아야 되고, 집도 좀 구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 꿈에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나오셨으면.
아,
선물을 증정해 주세요.
아, 예, 여기 있습니다.
무거운 건데?
오, 선물, 묵직히 형님. 선물. 위 사람은,
평소 퀴즈와
아, 재미없다, 형님.
뭐야, 이거.
뜯어봐, 형님.
뜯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책이야? 아니, 선물 한 번도 못 받아본 애들처럼. 야, 영향인데.
그냥.
나 이거, 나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진짜 잘 어울린다.
나도 이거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 야, 이게.
오, 골드바 같아요, 골드바. 버스 타러 가시죠.
버스? 그래, 가자.
네.
왔어?
이제 어떻게 됐어요? 시간, 어, 삼십 분, 삼십 분.
맛있다, 이거.
가죠.
맛있어.
안녕하세요.
불행한 사람을 비웃지 말라. 자기의 행복이 영원할 것이라고 누가 장담할 것인가? 정말
너한테 좀 와닿는 거야?
많이 와닿네.
여기 보면 이거는 저게 맹자 말씀인데, 나무는 잠잠하고자 해도 바람이 그치지 않으며 자식은 섬기고자 하나 어버이가 기다리지 않는다.
야, 우리도 한, 하나씩 만들어보면 어때요, 진짜로? 진짜 명언, 명구. 명언이라는 게 뭐 유명한 사람만 만드는 게 만드는 명언이야?
그렇지는 않지.
아무나 할 수 있는 명언이잖아.
자, 형님 먼저 명언.
버스를 타서 인생을 배우려고 하나 인생이 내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는다.
그게 명언이에요?
명.
명구,
그게 무슨 명구예요?
맹구.
역시 신입은 신입이다.
좋아.
신입은 신입이다.
신입은 신입.
아.
아, 신입은 정룡이다.
아.
이번 촬영은 정말 어, 겸손하고 인내하고 모든 걸 참자.
이십 년 됐지만.
있으면 됐지만 다음부터는 절대 용서하지 않고 모든 걸 준비하리라.
저기 봐라. 용서하지 않, 너 금방 읽은 게 그런 언어야. 자기의 행복이 영원한 것이라고 누가 장담할 것인가.
아까도 대본 보고서 바로 까먹잖아요. 딱, 딱 대본 딱 보고, 아, 오케이, 대본.
언제부턴지는 모르지만 너가 너무
다음 내릴 곳은 소나무 숲이 있는 곳이에요.
어, 어디지?
소나무 숲이요. 뭐, 여기는 지리산 자락이라 소나무 숲은 흔하지 않나?
다, 다 소나무지.
다 산인데? 멋진 소나무.
아,
아니, 어찌 느낌이 올 것 같은데.
어떤 느낌?
남원을 이십 년 동안 쭉 다녔잖아요.
<laughs> 그래, 넌, 넌 방송을 남원에서만 이십 년 한 거냐?
근데 지금 꼭 가야 될 곳이 있거든요. 확실합니다. 이걸 빼놓고는 남원을 얘기할 수 없거든.
지금, 지금 그 이야기한 데가 거기란 얘기야?
육모종이에요.
육모정?
네.
멋진 소나무를 한자로 와송이라고 그러잖아요.
응.
와송.
와송, 그렇지.
그죠?
여기에
와송, 그러는.
동원 씨만 내리도록 할게요.
저만 내린다고요? 왜 나만 내려? 이거 또 뭐야 이거?
시, 신입이죠.
신입이니까 뭔가 있겠지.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 내가 어, 너 내려, 내리래. 너 내리래.
어, 잘 가요. 아, 이제 신입 혼자 보내려니까 이게 불안한데.
아, 저 굉장히 불안한데.
예.
저 친구 저거 어떻게 저, 저 쓸만해? 저 하겠어 저거?
아, 여기가 소나무 멋진 곳이에요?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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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거 봐봐. 봐봐, 여기. 이, 이, 이 산삼 마을에 백여 그루. 천년송이 있대요, 천년송이. 산삼마을. 난 삼삼마을이라서 산, 진짜, 진짜. 삼삼이 마을, <laughs> 삼삼이. 삼삼마을인데, 이, 멋진 곳이구나. 좀 저긴 같은데? 저기 갈 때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야, 보기만 해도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야, 어차피 분위기를 저 사람들 없으니까 내, 내 나름대로 내 마음대로 분위기를 만들어도 되거든. 내 스타일로 한번 한번 해보면 어때? 내 스타일 원래 스타일이거든. 내 스타일, 내 스타일이, 내 스타일이. 자, 여러분! 지금부터 백여 그루의 정말 멋진 소나무가 있는 산삼마을을 소개합니다! 아이고, 속 후련하네. 아이고, 속 후련해. 원래 이게 내 스타일이거든, 이게. 어? 이. 아, 쓰러진 게 아니고 옆으로 자랐네. 소나무가 옆으로 자랐어요. 그대로 자랐어. 야, 신기하네. 멋있다, 멋있어, 진짜로. 근데 이게 다 지금 뭐 백 년 이상씩 됐다는 거 아니에요, 소나무가. 소나무가 다 달라. 하나하나 소나무가. 우와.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진짜. 뭐 이런 소나무 다 있지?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 이 소나무 이렇게, 이렇게 굵을 수가 있지? 야, 이거 한 오백 년 넘은 것 같은데. 오백 년? 와. 제가 여기 와서 제일 많이 한 단어가 뭔지 알죠? 와, 와. 와, 와. 여기서 제일 많이 사용한 단어가 와예요. 그냥 감탄사 소리 나와. 와. 정말 이거 멋있다. 난 남원 진짜 이런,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진짜로. 이렇게 남원 많이 왔었는데.
남원은 얼마, 얼마나 많이 왔어요?
저 남원 많이 왔어요. 남원.
몇 번쯤 왔을까요?
그래도 남원 한 이십 번 이상 온 것 같은데. 남원에 한 이십 번 이상. 지나가기는 수백 번 지나갔지만 남원 온 건 한 이십 번 이상 왔다니까요. 그래서 골고루 다 이십 번 이상 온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진짜, 진짜 내가, 제가 이런 데 있는지 상상도 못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길위의 여행자가 그런 프로그램.
아, 그렇죠. <laughs> 저 길위에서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랑한다니까요. 봐요. 제가 못 본 것도 보게 해주잖아요.
우리 집 앞에가 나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그때 이 포장이 됐거든?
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 운봉 읍사무소 우리가 여기서 이제 밥 먹은데 여기서 밥 먹고 이렇게 싹 육십 번 국도 타고 이렇게 쭉 이렇게 온 거예요.
그렇지.
어, 여기, 여기, 여기.
생태교육장?
오. 여기 뭐 있어요?
뭐가 있어?
호랑이가 백두대간 그 연결돼서 백두대간 딱 해놓고 길 따라 바람 따라 동해안을 따라 내리뻗은 백두대간. 호랑이의 순 우리말이 뭔지 아세요?
호랑이?
네.
미르? 아, 미르는 용인가?
미르는 용.
그럼 호랑이는 호랭이?
아니요.
그럼 뭐 범, 범.
범. 네.
그렇지, 범.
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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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오! 백두대간. 형님, 가시죠. 오!
야, 이거 뭐 정말, 어, 이거 이제 느낌이 있는데.
우와! 오! 오, 점점 빨라져. 오!
아, 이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는데, 이거?
어, 씨. 아, 바람도 나와요, 형님. 지리산, 천왕봉. 오, 반달곰! 으, 우와.
준비!
오!
준비!
와, 백두대간 쫙.
한 번 더, 한 번 더. 멋진. 둘, 셋.
오, 멋있어, 형님.
아, 이 호랑이가 좀 아쉽다. 좀 대장 호랑이를 탔어야 되는데.
형, 이걸 바꿔 타요, 바꿔 타.
아, 그래도 네 호랑이인데 어떻게 내가.
아니요, 괜찮아요. 누가 해요?
아, 야, 야, 여기 정말 폼났겠는데?
네.
어?
오.
와, 이거 뭐. 호랑이랑 친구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응? 얼마나 신났을까?
신선 같아, 신선.
잘했어. 아, 재밌었어.
네, 이거 봐요.
오, 또 내가 타니까 또 호랑이가 또 그렇게 안 커 보이네.
아니야, 저 구도가 작게 보여서 그래.
아, 어, 나가요. 재밌다. 아, 이거, 이것만 탈 수,
야, 이거 계속, 계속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호랑이를 탔다는 게 좀 느낌이 좀 묘해요.
어.
재밌게 타셨어요?
아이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
호랑이 타봤니?
형은 조금 거 타시잖아요. 저 좀 큰 거 탔네요.
어, 타봤고, 어, 나 타봤다.
좀 백호 탔네요. 예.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오, 여기 뭐 전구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정구는 아니고요. 이제 진공관입니다.
아, 진공관이요?
진공관은 왜 여기다 놓으신 거예요?
이 진공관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흙들이랑 물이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이제 백두대간의 주요 산맥들의 그 산에 다 흙과 또 주요 강에 강물을 직접 담아 놓은 거예요.
아,
이걸 자세히 보시면 이게 한반도 모양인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러네.
아.
이렇게.
그럼 여기 비어있는 데는 뭐예요?
비어있는 데는 저희가 이제 북한과 통일이 안 돼 있잖아요.
아, 아직 못 간 북한.
그래서 이제 통일이 그 휴전선 위로는 이제 아직 흙을 직접 채우지 못해서 나중에 통일이 된다면 여기를 꽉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채우지 못하고.
난 이걸 잘 모르는데 일 대간 일 정간 십삼 정맥이라고 하는데,
네, 이게 백두대간에 이제 일 대간, 일 정간, 십삼 정맥이 있는데요. 일 대간은 가장 큰 산맥이에요. 그래서 백두산부터 지리산까지가 하나로 쭉 이어져 있는데 그 가장 큰 대간을 이제 일 대간이라고 하고요.
이게, 이게 백두대간인 거잖아요.
네, 이, 이게 백두대간인데요. 이 산맥은 이제 일본식 그런 이제 생겨난 용어고요.
네.
이 산경이 우리나라 전통 산지관으로 이렇게 우리나라 예전에는 이렇게 백두대간을 하고 나누면서 이제 지역을 구분하는 이런 산지관을 갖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산의 경계라고 해서 산경이라고 그랬고, 이제 일본식으로 산맥으로, 아.
예. 예, 그 이제 최초 만드는 건 일본인 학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산맥이고, 원래 우리나라 전통은 이렇게 산경으로 해서 이 경계를 나누는.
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나온 것처럼 그 산경으로 나누고서 그 다음에 이제 정맥으로 이렇게 쭉 백두대간 하나 크게 하나 놓고서 그 다음에 있어.
예.
아, 이게 이렇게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이렇게.
이게 다 끊어진 것 같지만 이렇게 해서 한 줄기로 전부 다 딱. 이야, 그 백두대간이 볼수록 신기한 게 많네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뭔가 뭐 계속 뭐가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요.
옆에 보시면은 센서로 작동하는 동물 모형들인데요.
어, 사향노루.
네. 이제 또 이렇게 설명도 자세히 있어서 아이들이 이렇게 오면은 학습에도 굉장히.
호랑이보다 암수 모두 뿔이 없으며 밑에 송곳니가 길게 자라서 입 밖으로 나와. 아. 근데 선생님 진짜 반달곰 본 적 있으세요?
예, 그 작년에 이렇게 지리산에 갔을 때 한 오월 정도에 실제로 봤는데요.
예. 예. 예.
무척 빠르더라고요.
아, 커요?
이제 그거는 조금 그 새끼 정도로 보였는데요.
응.
많이 안 자랐는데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어. 멧돼지도 있나 보다.
예, 멧돼지는 굉장히 많고.
멧돼지는 많은 편일 것 같고.
예, 이제 포식자가 사라져서 이제 요즘에는 굉장히 많아서 좀 구제를 하려고 사냥도 하고 있거든요.
응.
멧돼지를 원래 호랑이가 잡아먹는 건데, 그죠?
그렇지. 원래 그러니까 한 사, 그 산신령 옆에 호랑이가 있잖아.
예.
그 이유가 있어.
왜요?
호랑이 한 마리가 살려면은 멧돼지, 노루 이게 오천 마리가 있어야 돼. 그리고 오- 그, 그 동물들이 노루, 멧돼지 이런 게 오천 마리가 있으려면 숲이 나무가 상수리 나무가 십만 그루 이상 있어야 되는 거야.
아.
그만큼 숲이 울창한 데에 호랑이 한 마리가 사는 거야.
어, 형님 그런 거 어떻게 아세요?
그거?
예. 지어내신 거 아니에요, 방금?
아니야. 그, 어디서 들었겠지 뭐 내가.
불타는 태양에 닿는데도 저 차가운 사막에 잠긴데도 내 빛나는 영혼은 날아올라 끝까지 달려가리 아프리카.
여기 서남에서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민박집이네, 여기는. 목기, 민박. 어, 여기 누, 누, 누 계시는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런데 저 부락이, 이 부락이 생기기 전에 생긴 저 나무는 있었다고 그래요. 그 막 두루놓고 이렇게 한 것은 그 당시 이제 뚝이 없이
음.
저기 그 홍수가 나가지고 이렇게 씨를 막, 막 씨는 걸 그대로 누워진 대로 크고 막 이렇게 해갖고 막 와송도 있고 두루는 와송도 있고 그렇답니다.
여기는 지금 어떤 일, 지금 보니까는 어, 얼추 알 것 같긴 한데요.
아버님한테 이 기술을 배웠는데요. 전통 목기가 지금 이렇게 대를 물려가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건 생활 그릇으로서 이제 갖가지가 다 있습니다.
음, 아, 생활, 생활 목기.
다 보여드릴까요? 예.
아, 좋죠. 남원 운봉하면 목기로 유명한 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직접 기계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장인 정신으로 만드신 목기.
아, 기계를 사용해야 되죠.
아, 사용 조금 하고요. 사용 조금 하고.
손으로 이제,
사용 조금 하고, 이제 나머지는, 네. 그럼 잠깐 구경 좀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여기 이제 이렇게 쭉 이렇게 한번 봐, 봐보세요.
일상생활에 다 사용하는 거잖아요.
예.
이거 절구잖아요.
예.
아, 이거 저 돌절구만 줄 알았더니 나무 절구도 있네요.
예, 예, 나무 절구가 이제 그 진짜거든요.
네.
이게 무겁지도 않고 아무데나 옮기기 좋고. 이 뱅도 호루뱅이 다 연결돼 있어요.
이게 숫덩이잖아요.
예, 예, 나무로 이렇게 만들어.
뚜껑이 있고요.
이라든지.
오칠을 하니까 벌레가 안 생기죠.
아, 쌀이 항상 신선하게 있겠네요.
벌레 생기더라 놔두면, 놔두면 안 되죠. 자꾸 먹어 치워야지.
아, 그렇죠, 그렇죠. 물론 그러니까.
예.
예.
근데 이건 이제 저기 그 인생이 살다가 요 안에 들어가면 끝나는 그 단지, 낙골, 낙골 하는 거.
예. 아.
예, 요건 오칠이 이제 완성된 기고, 요건 칠 안 한 상태. 요건 이제 그, 그 오합짜리 스님 바로.
아, 스님들이 식사하시는 그릇. 그 사실은 이게 보시면 이제 이게 제일, 제일 큰 거예요. 딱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정확히 들어가고, 정확히 들어가고, 정확히 들어갔는데 이 끝선이 다 똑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한 세트로 딱 맞게. 이, 이게 보통 기술이 아니, 아닐 것 같아서요.
아, 이거 저기 그 공식이 있어요. 만드는 공식이. 아무라도 만들어요. 깎을 줄만 알면은 아무라도 만드는데 이걸 만드는 에, 전수자가 아주 나타나더라네요.
네. 네.
지금 인터넷상에도 저도 블로그에 그랬어요. 좀 배우고 싶은 뜻이 있는 사람은 모이라고요. 같이 준다 공짜로.
오, 깜짝. 아, 여기 앉으셔서 이제.
아, 빈틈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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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반적인 나무가.
이걸 그 나무꾼한테 가면은 부엌으로 들어가고 나한테 만나면 그릇이 되고. 그래요.
아, 예.
예.
어르신한테 오면 그릇이 되고, 나무꾼한테 가면 땔감이 되고, 그렇죠.
예. 예. 목수한테 가면 집이.
목수한테 가면 집이 되고.
예. 그 나무 좋아라.
똑같은 물건이지만 누구한테 가느냐에 따라서 용도가 완전히 바뀐다, 그 말씀이잖아요.
책을 많이 안 바꾸면 책에 써 있다는 게 그래.
죄송합니다.
예. 뭐, 그러니까 책, 책 많이 봤네.
제가, 제가 다 있는 책을 안 읽어서 제가.
<laughs>
<laughs> 어르신 정도 되면 그냥 이렇게 대충 생각해서 딱 돌리면 되겠구나 알고 했더니 이게 멈췄다가 다시 멈췄다가 다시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시네요.
손, 손으로 하고 감각으로 해요. 그냥 보시잖아요.
아, 예, 예, 예.
다 감각으로 해요. 근데 그러니까, 예, 돌아가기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 이 돌아가는 것만 이 기계로 하는 거지, 뭐 나머지는 다 수작업이네요.
근데 저기 지금 저기 발로 밟는 족답기라고 저 기계가 있어요, 옛날.
이름이 뭐라고요?
족답기, 발족자.
아, 다 적답기요.
예, 발로 밟아서 하는 족답기가 있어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예. 발로 이용한다는 게 이렇게 해요.
아, 수레처럼요?
예, 예.
물레, 물레처럼.
발로 밟아야지, 칼 대야지.
이제 이런 걸 잘해요.
아, 이제 그만하지.
아, 그냥 멋진 어르신 만났네, 진짜. 멋진 어르신. 아, 세 명이 다 혼자 타니까 이게 좀 이상하구나. 세 명이 좋을 때도 있구나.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집에 가요?
아, 집에, 집이 어디? 그렇지. 두 사람 어디 갔어? 두 사람 어디 갔어? 나, 나만 먼저 내려서. 딴 데 좋은 데 갔어요? 좋은데?
어, 바닥이 지금 움직이는 것 같은데? 움직이는 것 같지 않아요, 형님? 진동이 있다.
너무 늦게 온다.
너 왜 여기 있어? 너 잘한 거야? 너, 너 방송을 너무 대충대충 하는 거 아니냐?
아니, 참. 나 공포증 있는데, 고소공포증.
어우, 내려만 갔는데도 이렇게 다리가 후달거리는 건 처음이에요.
야! 여, 여, 여기가 형. 여기 용 아홉 마리 놀던 데예요.
여길 놔두고 다시 간다라는 게 좀 아쉽다.
여기 잘 거야?
쑥부쟁이, 곤드레, 취나물, 냉이.
곤드레, 비들나무, 취나물, 냉이.
어우, 맛있겠다. 먹으면 되잖아, 그냥.
야, 우리 저기.
어, 냄새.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이야, 이거 뭐? 야, 이거 가슴이 그냥 빵 터지는 것 같아.